자, 가, 가자. 자, 포돌스키 금카 놓고. 야, 근데 재밌지 않아? 어? 야, 이제 별거 안 해도 드립 안 쳐도 재밌지 않아? 어? 아니, 맞잖아요. 여, 여러, 여러분들 맞잖아요. 아니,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게 잘 뜨다 막, 아니, 안 뜨면, 안 뜨는 대로 재미가 있진 않은데, 이제 여, 여러분들은 뭐 재밌으시겠지만. 맞잖아요, 여러, 여러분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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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 가보겠습니다. 잘 부탁했을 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스님 백서 될 것 같냐고요? 안 됩니다. 저 펠레 떴습니다. <laughs> 응, 안 돼. 씌워졌고요. 자, 안 됩니다. 자, 자, 안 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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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서 때문에 좆된다. 야, 백서 때문에 좆대, 진짜. 어? 야, 백서 때문에 좆대, 진짜 안 돼, 진짜로. 자, 금빛 파리. 자, 이거 십 월드컵 포돌스키 놓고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coughs> 자, 가자, 가자. 이번에 제대로 가자, 씨. 감스랑 동갑 연예인, 박신혜, 경리, 박보영, 임수향, 남지현. 자, 여러분들 하, 한 번에 끝내겠습니다. 얘랑 동갑인 연예인, 설현. 자, 끝났습니다. 야, 이거 왜 협상 불가야? 왜, 뭐야? 이거 하라고? 특정 시즌 여덟 명 누군데? 아, 십사 킬로 하면 되구나. 아, 자기가 맞춰놨네. 아, 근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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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봤을 때 육억이 부족한데? 아, 이거, 이거, 이거 좆됐는데? 야, 이거 육억이 부족한데? 야, 주인분아, 이거 육억이 부족한데 이거 어떡하냐? 아, 미치겠네. 야, 그리고 타클 넣었어. 아, 이거 타클 넣고 육억도 그냥 하라고요? 자, 주인분, 주, 주인분, 주인분! 주인분 그냥 하라고요? 아, 타클 없으면 좀, 좀 그런데. 프로 좋은 것도 그, 그냥 하라고요? 자, 일단 타클은 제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하세요. 선물하라 그래. 타클만 사줄게요, 타클만.
형님!
아니, 근데 이게, 아, 이게 다 채워야 돼, 이십구. 안 채우면 썩은 것도. 아, 씨.
형님!
야, 이게 뭐야. 아, 씨. 야, 이거 한 장 아예 안 떠. 아, 이거 너, 너무 개 같네. 아니, 왜, 왜요? 아니, 이걸 뭘 노려, 안 노렸어. 아니, 안 노렸는데, 나 안 노렸는데? 이건 하지 말자고? 아니, 진짜 괜찮은데?
야, 주인, 주인분아, 그냥 돌릴까요? 어우, 나 근데 배 아파 뒤지겠네. 그냥 해줘도 된다고요? 그래도 하나만 제가 좀 해서 제대로 좀 해드리겠습니다. 보낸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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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이, 쌈트광. 음. 아, 근데 아, 갑자기 그 배 아픈데, 아, 죽겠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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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받고 환경이한테. 야, 창근아 와서 이빨 좀 털고 있어라, 형. 형, 진짜, 형. 야, 창경아, 형, 또 똥 좀 싸고 올게. 진짜 뒤지겠다. 아. 야, 환경아, 이거 받고 좀. 야, 창근아. 아, 창근아, 입 한 번만 털고 있어라. 이거, 이거 트레이드. 야, 맨막이랑 같이. 야, 맨막이, 맨막 이거 끄지 말고. 이거, 이거, 이거 선물 받고 타클, 타클 사줘, 알았지? 야, 너, 나 화장실 존나 빨리 갔다 올게, 알았지? 야, 야, 형.
안녕하십니까. 예. 배신자입니다. 예. 배신자 왔습니다. 어, 채팅이 멈췄네요. 아, 안녕하십니까. 옹경형님. 네, 반갑습니다. 네. 음. 아유, 왜 갑자기 말씀이 없으세요?
예? 아, 아닙니다.
아유, 존댓말이래요, 형님. 저 보자마자, 보자마자 반말하셨으면서, 예. 예, 배신자입니다. 배신자 맞아요. 네? 지금, 지금 배신 때리고 각, 지금 할 거 하고 있습니다. 예. 바쁜 사람이에요.
죄송한데 제가 브금 하나만 줄게요.
네.
브금 하나만 줄게요.
어, 불금술사예요?
네.
아, 이게 좀 위험한데? 이거 무슨 노래예요?
어, 배신자 창근 아니야 이거?
아, 조용히 해!
<laughs>
오늘 나갔다가 이삼 형 어리버리 까는 거 보고 제가 해탈했습니다. 해탈했어.
무슨 어리버리 가셨길래 또
어, 제냐타 들어오고, 제냐타 들어와.
로드호그, 제냐타, 그 다음에 저는 솔저. 야, 이제 오버워치 캐릭터 모였네. 어, 모였어. 아, 노잼이래요. 노, 노잼이래요. 네, 노잼이래요.
아휴,
네, 노잼 바로 까야죠? 네.
인직이 갔다 왔습니다. 인직이 갔다 왔어요.
오, 빨리 오세요.
다 받았습니까? 다 받았어요?
아직 안 왔어요.
왜, 왜?
아직 안 보냈습니다.
왜 아직도 안 보내?
이십 초만 기다려달래요.
이십 초만 기다려달라고?
twenty second.
자자자자, 이십 초만 기다리겠습니다. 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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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설사약 좀 갖다 주라, 제발. 형 설사약 좀 갖다 줘. 형 뒤질 것 같아, 지금. 형 설사약 좀 이, 삼 한테 설사약 좀 주라 그래. 야, 그래, 보냈냐? 빨리 보내. 보냈어? 선물 도착했구나. 자, 보, 보냈고요. 음, 야, 형, 빨리, 빨리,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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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 설사약 좀. 아우, 죽, 죽겠다. 자, 적용했습니다. 자, 요것만 제가 지원해드릴게요. 자, 됐어, 씨.
뭐 이것도 되는데? 아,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이걸로 해야 돼. 어? 야, 이거, 야, 이거 풀렸는데, 이거? 야, 이걸로 하는 게 나아. 내가 봤을 때 탑이 좋아. 탑이 좋아. 야, 탑이 좋아. 어? 야, 이걸로 할게요. 여러분, 이, 이걸로 할게요. 탑이 좋아. 아니, 프로, 프로가. 아, 타클 사서 풀린 거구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프로로 가겠습니다. 프로로 가겠습니다. 탑은 조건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돈도 없고, 프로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음. 자, 가자. 야, 남자끼리 가자. 조건 맞춰서, 조건 다 맞췄습니다. 자, 이게 돈이 없어서 여러분들 이게 삼십억은 못 맞추거든요. 예, 자. 그럼 타클을 왜 샀냐고? 한 개 더 플러스 받으려고요. 그 한 개에서 월드 레전드가 뜰 수도 있잖아요. 타클을 안 사면 세 개, 카드가 세 개 뜨고 타클 사면 네 개 뜨잖아요. 여러분들, 전 그것 때문에 산 겁니다. 자, 제, 제발 좀 정신 좀 차려주세요. 제, 제발. 자, 괜히 샀습니다. 자, 괜, 괜, 괜히 샀어요. 예. 자, 일단 이게 호카 한 번 더. 이강 선수 여덟, 야, 이강 여덟 개만 불러봐. 야, 이강 여덟 개만 불러봐. 야, 이강 이렇게 된 거, 야, 이강 여덟 개만 불러봐. 여, 여기 있네, 삼 강.
형님, 설사약이 없는데요?
설사약 없다고? 야, 이삼이한테 가서 설사약 물어봐. 이삼이 설사약 많이 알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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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이, 야, 이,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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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강. 야, 이강 여덟 개 한번 불러봐. 야, 뭐뭐 있어? 자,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여, 여섯 개 있어야 되거든요? 자, 잠깐만, 이강, 오케이. 자, 하나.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불안합니다. 자, 둘. 자, 그 다음에, 셋. 자, 오, 비싼데? 넷. 자, 그 다음에, 오씨. 오, 자, 넷, 넷. 애우통 싸다고, 애우통, 애우통. 자, 애우통. 다섯.
형님, 형님. 어?
여섯.
충전했어?
일곱. 여덟. 됐습니다. 자, 가시죠, 이제. 자, 이렇게 해서 갈게요.
형님,
자. 오케이, 탑, 탑, 탑. 아, 근데 이거는 이십, 삼십억을 아예 안 맞춰서 해서 좀 약간 아쉽긴 한데.
여기 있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 뭐 어떤 건데? 이거야? 야, 물, 물, 물 좀 주고.
예, 예.
몇만 개 안 돼. 내 아이디는, 내 아이디는 하면 안 돼. 그 삼십 안 돼가지고.
물 여기 있습니다.
자, 갑니까?
물 여기 있습니다.
자, 주인공 갑니까? 자, 우리 세스크님 갑니까?
형, 콜라 약 먹으면 안 돼요.
왜?
물에 먹어야죠.
왜, 왜 콜라 약 먹으면 왜 안 돼?
아, 안, 안, 안 좋다는데, 위에.
위에 안 좋다고? 아, 좋댔어, 씨. 약은 콜라로 먹으면 안 좋다고? 아우, 내가 괜찮아. 위가 알아서 하겠지, 뭐. 안 그래?
위가 알아서 하죠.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갑니까? 오케이, 갑시다. 알겠습니다. 아, 좀 잘 뜨다가, 씨.
그렇지. 아, 아, 이게 점점 제자리를 찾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삼십억을 안 채우면 조, 좆되는 것 같아, 여러, 여러분들. 이거 삼십억 안 채우면 좆대, 이거 내가 봤을 때. 자, 어, 뛰어.